일단은 잇몸에 피가 나는 걸로 보자면 모든 우리 이제 몸에서 피가 나는 것은 혈관이 열렸다 이 말이거든요. 그러니까 혈관이 열렸다는 것은 외부의 미생물이 이제 그 혈관을 통해서 몸 안 들어갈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상처나면 이제 우리 연고를 바르잖아요. 항생제가 포함되어 있는 연고거든요. 외부에 들어오는 미생물을 방어하기 위해서. 근데 입안은 훨씬 더 피부보다 이 세균의 밀집도가 높아요. 훨씬 더 다양한 세균들이 훨씬 더 많은 숫자로 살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 입안에서 피가 난다는 것은 피부에서 피가 나는 것보다 훨씬 더 이렇게 뭔가 문제가 될 잠재적 위험이 큰 거예요. 그래서 보통 이제 칫솔질이나 치과에서 스케일링 같은 걸 하면 균혈증이라고 그래서 영어로 bacteremia라는 겁니다. 박테리아가 이제 그 혈관 안으로 들어가는 현상, 이제 그런 게 일어나기 때문에 사실 주의해야 됩니다. 모든 피나는 현상이 늘 치료의 대상은 아닐 수 있지만 뭔가 이제 이게 잠재적으로 위험한 일이다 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. 80%라는 수치는 조금 과한 통계인 것 같고요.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스케일링이 보험화 됐거든요. 스케일링이 보험화돼서 이제 그 치과에 많이 그냥 스케일링 정도 하러도 오시는데 그런 사람들까지 이렇게 통계로 잡혀서 잇몸 질환 환자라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수치는 과하다는 생각이 들고. 근데 이제 하여튼 잇몸 질환은 굉장히 많은데 이유는 꼭 이거, 그러니까 잇몸병의 원인은 뼈가 녹는 거예요. 잇몸뼈가. 그러니까 이 뿌리 주위에 이제 치아를 받치고 있는 이 턱뼈 있잖아요. 이 부분을 치조골이라고 특별히 부르거든요. 치조골. 그러니까 치아를 받치고 있는, 조성하는 뼈다 이런 뜻인데, 이 치조골이 녹아내려요. 잇몸뼈가. 그게 이제 그 잇몸 질환인데, 잇몸병, 치주병, 풍치 이런 말이거든요. 그러니까 잇몸뼈 한번 녹아내리면 그게 다시 재생하기가 불가능해요. 한번 잇몸뼈가 녹아. 그러니까 그 잇몸 질환이 한번 걸리면 이건 치료라기보다는 관리다라고 해야 돼요. 우리 혈압이나 당뇨 이런 걸 치료라고 하진 않잖아요. 그냥 관리하고 산다. 일정한 혈압의 이 정도를 유지하고 당 수치를 유지하고 조절하면서 산다 이런 것처럼 잇몸병도 한번 잇몸뼈가 녹아내리면 더 이상 녹아내리지 않도록 잇몸의 세균들을 조절하면서 지내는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만성 질환이죠, 말 그대로.